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박지현에 대한 모든 뉴스와 정보를 종합하여 제공하는 정보 채널입니다. 항상 최신 소식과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적인 뉴스입니다. 박지현이 TV조선과의 계약 때문에 넷플릭스와 수백억 원 규모의 계약을 놓쳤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사건이 어떻게 벌어졌는지 매니저의 충격적인 발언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한 한국 넷플릭스 직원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3개월 전 박지현과 넷플릭스 간의 계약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박지현에게 4년간의 전속 계약을 제안했으나 박지현 측에서 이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당시 박지현이 TV조선과의 전속 계약이 아직 종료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TV조선의 계약 조건에는 그가 다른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다른 회사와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박지현은 넷플릭스와의 계약을 수락할 수 없었고 결국 수백억 원 규모의 대형 계약이 무산되면서 팬들은 큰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젊은 나이에 글로벌 무대에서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점에서 제한적인 계약 조건이 그의 경력 발전에 걸림돌이 되었다는 비판이 일었습니다. 박지현의 매니저는 이번 사태에 대해 그는 앞으로 TV조선을 떠나야만 더 다양한 경로로 자신의 경력을 발전시킬 수 있다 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하기 위해 계약 관계를 재정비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지난 1년 6개월 동안 그는 주로 TV조선의 리얼리티 프로그램에만 출연하며 다른 방송국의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TV조선과의 전속 계약이 종료되면서 박지현은 다시 활발하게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연기에도 도전하면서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TV조선 덕분에 큰 인기를 얻었지만 그와 동료들이 중요한 기회를 놓친 이유 또한 이러한 전속 계약 때문이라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최근 박지현은 TV조선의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연기에 도전하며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는 드라마 파리의 연인 속 장면을 재현하며 첫 키스신을 연기하는 도전을 선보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약간의 어색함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지만 진지하게 몰입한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그는 피아노 연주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색다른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열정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박지현의 도전이 예능과 연기에서도 빛을 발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동료들과의 케미도 돋보였으며 함께 출연한 이들이 서로를 격려하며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도전들은 박지현이 음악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가능성을 엿보게 해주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할 계획입니다. 매니저의 발언에 따르면 그는 글로벌 플랫폼에서 활동하며 새로운 경력을 쌓을 가능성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이번 도전이 단순한 변신을 넘어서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공을 향한 중요한 발판이 되기를 바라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가수에 머물지 않고 연기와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자신의 역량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그는 스스로 주어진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닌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은 많은 팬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 펼쳐질 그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다음 행보는 무엇일까요? 팬들과 대중은 그의 활동을 지켜보며 그가 새로운 무대에서 어떤 매력을 선보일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찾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힘을 주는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박지현은 자신의 도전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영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변화는 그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성장과 발전의 결과입니다. 팬들과 대중은 박지현의 연기 도전이 그에게 어떤 새로운 길을 열어줄지를 기대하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아티스트로 남을 것입니다.